유월 이십육일 주일 우리 서울장신대학교 영성 회복을 위한 우리 백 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삼백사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아침 주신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사 장 십 절입니다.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오늘은 이 짧은 구절로 어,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은 아시겠지만 직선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장거리 경주이고 장애물 경주입니다. 직선으로 쉬지 않고 빠르게 달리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장애물을 통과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앞서 달리다가 그만 장애물을 만나 주저앉는 것을 많이 봅니다. 장애물은 흔히 인생의 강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을 만나면 달리기가 아니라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수영을 해야 됩니다. 이 헤엄친다는 것은 인생의 새로운 방식, 새로운 능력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참으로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그저 빨리 달려서 선두가 되면은 다 이루었다고 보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도, 아무리 능력이 탁월하고 경쟁력이 있어도 이 변화무쌍한 이 시대, 앞으로 미래는 더욱 그럴 것인데 이럴 때는 새로운 능력이 요구됩니다. 그것이 바로 난관을 돌파하는 능력입니다. 오늘 잠언 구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입니다. 새 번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난을 당할 때 낙심하는 것이 네 힘이 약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환난의 때입니다.
문제가 닥쳐오는 그 순간이 아주 중요합니다. 평상시에는 잘 달리다가 이런 때는 멈춰서거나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달리기 경주를 하다가 강이라는 장애물 경주를 만나는 모습과 같습니다. 빨리 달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이 시대에 강이라는 장애물을 돌파하는 능력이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는 중요한 것은 머리가 아니고 속도도 아니고 장애물을 통과하는 능력입니다. 옛날에 어떤 명망 높은 선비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주 학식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강을 건널 일이 있어가지고 뱃사공에게 돈을 주고 이제 그 배를 타고 건넙니다. 배에서도 그 어려운 책을 읽고 있었는데 그 뱃사공이 묻습니다. 나으리, 무슨 책을 읽고 계십니까? 그러자 이 선비는 비웃으면서 네가 말하면 아느냐? 이게 중국의 유명한 고전이다. 넌 알 거 없고 노나 저어라. 그런데 갑자기 배가 뒤집혀서 선비가 물에 빠져갑니다. 사람 살려 외치는데 이때 뱃사공이 헤엄을 쳐서 그 선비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나으리, 나는 그저 그 대단한 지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헤엄칠 줄은 압니다. 네. 여러분 아무리 많이 배웠으면 뭐합니까? 이론에 정말 능숙하면 뭐합니까? 헤엄을 칠 줄 모릅니다. 문제를 현장에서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엄청난 강을 만났고 모세도 인생의 강을 만났고 이럴 때마다 그들은 믿음으로 부활신앙으로 이 장애물을 돌파하였습니다. 흔히 우리 어려운 신학적 용어로 theological breakthrough라는 말을 하는데요. 신학적 돌파라는 말을 합니다. 앞뒤가 다 막혔습니다. 이런 딜레마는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시대 상황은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이때 마틴 루터도 그랬고 신학적으로 새로운 하나님이 주시는 돌파를 찾는 것입니다. 신학적 돌파, 또 우리 현장에서의 돌파, 성경적 원리들 가운데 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지혜를 우리는 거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강을 만날 때 말씀을 새롭게 깨닫고 통과하면은 우리는 새로운 시대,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로운 시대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돌파해야 됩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 절입니다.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다.
여러분 각각의 기막힌 문제들이, 그 문제들의 강이 여러분 앞에 있을 때 하나님 손을 붙잡고 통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강을 건너면 새롭게 주시는 은혜로 그 강을 헤엄쳐 건너면 여러분의 인생에 새로운 땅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다음 단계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시는 이 또 생명의 말씀, 이것을 붙잡고 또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생이 순탄치가 않고 변화무쌍하고 혼돈스럽고 앞에는 그야말로 엄청난 강이 놓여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때는 우리가 달려온 것만으로도 안 되고 그동안의 지식만으로도 돌파할 수가 없습니다. 새로운 은혜, 능력, 권세 주시어서 하나님 손 붙잡고 새로운 방법으로 이것을 돌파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강을 건널 때 두렵지 아니하고 아버지 여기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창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